그냥 있는 대로 다 써. 뭐야, 가드야? 아, 별걸 다 하는구만. 그랬다가 그거 투구 뺏겼죠? <laughs> 아, 뭐 그건 그렇고, 잠깐만. 한 번 더 써.
いつでもいける。
그리고 약은 웬만하면 아끼고, 야자, 망고 이런 거 다 써버려. 그리고 플래시가드, 아, 그거 한번 막자! 막자! 그렇지! 실패. 막자! 그렇지. 아마이, 아마이, 아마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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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막았는데. 아, 이거 막기 쉬운데. 반격기! 반격기! 별걸 다 하는구만. 아, 효과가 지속되는 동안 먹을 수 없습니다.
まだまだいける。
반격기. 좀 빨랐나?
잠깐. 문제는 약의 개수야. 아, 아까 전에 딱 분위기 좋았는데 그렇게만 되면 좋은데. 일단 한번 막자. 일단 한번 막자. 그렇지. 한번 일단 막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 야, 야.
大丈夫ですか？
뭐야, 막은 거 아니야? 큰일 났다. 이제 약이. 아, 막았는데. 아, 막았다고! 잠깐, 이제 약이 들어와, 들어와. 아, 빡, 빡. 아우, 이제 없어. 아, 막았잖아. 아니요, 아니요. 약 많아요. 약 많어. 이 약만 없는 거지 먹을 거 많습니다. 네, 먹을 거 많어. 자, 아직 안 끝났나, 버프? 아, 빨랐다. 응.
이건 뭐냐? 이건 뭐냐? 또 잡기 시작하네. 아, 살려, 살려. 그래, 차라리 죽는 게 낫습니다. 어디 갔어? 뭐야, 어딨어? 아, 잡는구나. 아, 주먹질인 줄 알았더니 가까이 가지 말자. 짜! 또 잡어? 치사한 놈아. 오케이. 피했는데. 아, 필살기 찾습니까? 그것도 <laughs> 못 보고 있었어. 일단 힐이나 좀 하고. 아, 약 없어? 아닌데? 약 있었는데? 그래, 이거. 뭐 부활 아이템이지만 그냥 써. 야! 가드! 아, 자꾸 잡네. 가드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 쓰도. 막어, 막어! 막어! 아이, 야. 곤나 또꼬로대. 잘 됐어. <laughs> 이제 진짜 약이. 아이. 음식 버프도 끝났네요. 그러네, 말 그대로. 아, 가드 왜 안 돼? 가드! 아. 가드, 가드! 음식 버프 다 됐죠? 그러면, 공격 방어력 상승. 응! 가드 한번 하고. 아이, 야. 아, 제대로 안 할래, 아돌? 와. 아이, 되게 어렵네. <laughs> 왜 이렇게 가드가 안 됩니까? 아, 그냥 캐릭터를 바꾸자. 아, 힐하지 말고 캐릭터를 바꿔. 아, 방벽기 저거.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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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튀어. 이거 알았는데. 가드! 어허. 뭐 할래 너? 이제 뭐 할래? 아, 잡으러 온다. 가드! 아. 가드! 그렇지! 좋아, 이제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제 꾸겨 넣자 그냥. 으. 좋았어. 너 그냥 꾸겨 넣어. 바꿔서. 그냥 막 꾸겨 넣읍시다. 죽어 이제. 방격기 같은 거 하지 말고. 아, 잡았다. 약 다 쓰고 음식 다 쓰고 뭐 그냥 꾸겨 넣는 거죠 뭐. 좋은 거 안 주기만 해봐. 뭐야? 하늘의 보관? 하늘의 보관? 액세서리예요? 어? 에? 아, 뭐야. 치명적인 데미지를 받아도 죽지 않고 HP 1로 버텨낸다. 이건 별로 그렇게 좋은 아이템은... 뭐야? 안 죽는 거야 그럼 이거? 계속 1로 버티나요? 영원히 안 죽는 거야? 그럼 이거 하고 그 HP 낮을 때 뭐 하는 거 그 아이템 있는데? 낮을수록 상승량 증가. 이렇게 하면 최강 셋인가?
行くぞ。
何かあるみたいだな。
됐네요. 몇 프로야? 94%야? 찝찝한데 94%? 일단 나가.
응? 순양색금을 준다. 여성용 갑옷 만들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렇게 해보려고 그래서. 섬갑 라케시스. 아, 이런 뻔한 이유. 나는 그저 흉내만 내고 있었을 뿐이야. <laughs> 이런 뻔한 이유. 어쨌든 그래서 할아버지에게 다다르지 못한 것이구만. 아, 분명 찾아내실 거예요. 그럼 뭐 거의 안 맞겠는데요?
やったな。
카트린의 공방에서 양색금제 방어구를 만들 수 있게 됐다. 그러면 장비. 섬갑 라케시스 필살률 10%. 이거 최강 장비인가봐. 그리고 회피.
ゆっくり見てください。
아, 이건데? 강질섬유 하나.
またいらしてくださいね。
ゆっくり見てってね。
아, 강질섬유. 강질섬유 희소품인가?
それじゃ、またね。
ゆっくり見てください。もういいんですか？
ゆっくり見、あれ、もういいの？
どれにするんだ？
야, 디펜스가 마이너스 255야? 낚시 실력 플러스 2요. 여긴 회피가 없네.
ああ、また来い。
자, HP 1로 계속 유지면 그냥 영원히 1인 거 아니에요? 1에서 한 대 맞으면 죽어요? 1에서 한 대 맞으면 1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1이, 아, 영원히 안 죽는다는 얘기 같은데?
いらっしゃいませ。
그건 아닌가? <laughs> 그건 아닌가요? 그건 너무 사기인가? 회피 액세서리가 없네. 아, 회피율 10%? 일단 하나 사봐.
これは貴重な品ですよ。
왜 1로 버틴다면서요? 1로 버틴다. 1에서 1 맞으면, 1에서 맞으면 1 아니야?
またいらしてくださいね。
아, 뭐 한번 확인을 해보면 되죠 뭐. 그나저나 이제 약은 없어. 힘의 영약. 아, 힘의 용약이구나.
何が必要ですか？
큰일 났다. 약을 하나도 못 만든다니.
どうかお大事に。
풀도 없을 텐데.
へい、いらっしゃい。
교환한다. 아, 리무꽃도 못 만들고, 디기탈리스 잎도 못 만들고. 아, 큰일 났어요. 빛나는 잎. 아, 하나밖에 못 만들어.
どうぞ。 それじゃ、またね。
큰일 났어요. 진짜 앵벌이라도 해야 되는 것인가. 자, 저장이나 하고요. 아, 그리고 그 뭐야, 그 음식 갖다 주러 가야겠네요. 그 음식 지금 레시피 다 모은 것 같은데? 아, 음식을 해서 가지고 가야지.
さあ、完成だよ。
보자, 레시피 몇 개 배웠나 볼까요? 그거 어디서 보더라? 컬렉션. 요리 개방률 100% 됐죠. 걔도 100% 되면 뭐 준다는 것 같던데. 어디 있었더라? 그 친구? 장다름 중턱. 뭐 그 전에 엔딩을 보게 되면요, 페르소나 4 잠깐 하려고요. 물론 엔딩은 못 보겠지만. 미시시. 기분 좋아졌어. 아, 담로의 최고의 보물 주마. 대지의 보주. 뭐지? 아, 이법구예요? 뭐하는 이법구인데? 알았어. 소중하게 쓸게. 아, 이제 요리는 필요 없대. <laughs> 이제 더 만들어줄 것도 없어, 임마. 보자, 무슨 아이템일까요? 액세서리. 아, 이법구라고 그랬지? 어? 아, 이법구? 아, 그럼 이법구면 다나의 세상에서만 쓸 수 있는 거잖아. 뭐 그러네요. 자, 이제 뭐 할 거 없지. 그럼 여기 가야 되는데 큰일 났어. 약이 없어, 진짜로. 이젠 정말 약이 없어요. 아, 가자. 약이 필요 없기를.
おお、こいつはすげえな。
ダーナさんの記憶と同じ光景。
그러게.
ここが。
얘들 세상에선 여기가
よかった。ヒモロギがセレンの園をなんとか守ってくれたみ たいだね。
망가져 있던 거 아닌가요? 아, 그때 옛날에 그 누구야, 다나가 심어놓은 신목이 지켜줬나봐요.
だなね。
그래서 원래는 이게 없었는데 이제 얘네 세상에서도 그대로 있게 된 것 같아요.
綺 麗な場所だな。うん。でも想念の木は。
ふむ。
아, 액세서리예요?
記憶で見た時よりは幾分育っているように見えるが。
액세서리였구나.
アドルさん、とにかく調べてみよう。
악세요? 아, 모든 상태 이상 방지에 힘 방어 25. 좋네. 어차피 주인공은 반은 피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러게? 안 살펴봤다. 아, 맞아, 맞아. 아직 부족합니다. 또 나온다. 이 사천왕.
うん。
아, 정말 사천왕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맨발 아니었구나. 뭐 신고 있긴 하네. 아, 아닌가? 아, 지켜보기만 하는 거라고. 여기에 대해서 가르쳐줘.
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구나. 그러다가 결국 굴복했다는 건가? 아, 그러네요. 얘들도 이거 다나랑 다 똑같은 애들이었어. 아, 포기할 순 없다. 소년 만화의 주인공 같은 대사를 읽어줍시다. 얘들은 참 이상한 포지션이야. 거목을 지키기를 원하면서 지금 거목을 쳐부수라고 하고 있잖아요? 이상한 애들이야. 그래서 니네 입장은 뭐야? 잠깐. 라스트 보스 같은데? 만반의 준비를 잊지 말고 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라스트 보스 냄새가.
잠깐, 그러면 먼저 살펴봐야 될 게, 명성치. 아, 179밖에 안 되는데? 저거 어떻게 싸울 수 있지? 지금 뭐 다 했는데, 나와 있는 건? 뭐 라스트 보스가 아니길 비는 수밖에 없나? 근데 지금 뭐 할 수 있는 건 뭐 거의 다 했어. 아, 진짜 약 앵벌 해야 되나? 풀 같은 거 많은데. <laughs> 앵벌 좀 합시다. 아, 우람한 거목. 여기는 풀이 많겠지? 아, 없잖아. 그러니까요, 물약.
何かあるみたいだな。やっ
됐어. 다음. 숨결의 샘? 아, 뭐, 한 군데씩 다 가보죠, 뭐. 여기도 풀이 있구만. 어? 어디야?
美味しそうなフルーツです。
아이고. 열매네, 열매. 풀이 아니고. 아, 난 지금 왜. 아, 여기는 광석이 많은데? 아, 아니네. 풀, 풀, 풀.
<laughs> ラッキーですね。
아우라 풀. 뭐야, 보물상자 안 깐 게 있었네?
何かありますね。
왜 안 깠지?
おや、何かありま す
お宝
야, 이렇게 쉬운 걸 왜 안 깠을까요?
ね。